주말에 달콤한 이유들을 양보하시고 이곳에 모여주신 여러분들께 작가를 대신해서 감사 인사드리고요. 음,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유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오늘 소개를 하는 이유는 그 손톱을 가지고 작업을 하는 두눈이라는 작가가 여러 사람의 손톱을 얻어서 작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 사람들의 참여가 필요한 그런 작업인데 한 번쯤은 필요한 자리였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이천칠 년에 어떤 참여를 통해서 두눈을 알게 됐고 그런 것들이 이제 계속해서 사실 굉장히 까칠한 소리를 많이 하는 사람인데 이런 진행을 맡아서 <laughs> 굉장히 음, 묘한 기분이 듭니다. 어, 오늘 보실 순서는 지금 일 부랑 이 부랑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일 부는 보시다시피 손톱 인간의 본성을 말하다. 이동안, 그동안 해왔던 작업을 보실 거고요. 이 부는 그 손톱을 채상하다 해서 앞으로 어떤 작업을 해 나갈지 그런 것들을 설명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고 오 분간 쉬게 되고요. 이 부에서는 이제 참석자와 대화라고 해서 제가 이제 일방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아마 궁금하신 점들이 있을 거예요. 그걸 제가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작가의 설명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손톱 인간의 본성을 말하다를 통해서 우리는 이제 두눈이란 작가가 어떤 작업들을 해왔는지 보실 텐데요. 먼저 어, 프로젝트에 대한 설명을 간단히 드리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지금 앞에서 엽서를 가져오신 분들도 있고 안 가져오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엽서 안 가져오셨다면 꼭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현대인의 삶 속에서 잊혀가는 것 혹은 한 사회에서 적응하려고 덮어두었던 것들을 가시화하여 곱씹으려고 합니다. 이를 통해 자유의 즐거움을 누리며 진술한 것이 가장 아름다울 수 있는 세상을 당신과 더불어 상상하고 실현하려 합니다. 이 말이 좀 어려운데요. 좀 전에 이제 세 시에 준비를 하려고 왔는데 어떤 여기 관리자분이 오셔서 이게 뭐냐며 <laughs> 질문을 하셨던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손톱으로 작업하는 작가가 오늘 그 손톱을 모으기 위해서 설명회를 하는데 그런 작업입니다. 그리고 설명해 줬는데 이제 이 두눈 프로젝트라는 것은 사실 오래전부터 두눈이 기획을 해왔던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가 어떤 작업을 할 때 예술적 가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것인가 라고 생각하시면 받아들이기 쉬우실 것 같고요. 음, 그 중에서 하나가 이제 작가가 포착한 material이 손톱인데 일반적으로 손톱 그냥 버려지잖아요. 저는 이제 네일 아트 가면은 그 이렇게 갈아 없어지는 것 혹은 뭐 어떤 분들은 짧게 악기를 다루시는 분들은 짧게 짧게 해야 되기 때문에 늘 잘라내는 것이라고만 생각하셨는데, 작가는 이제 버려지는 것, 없어지는 것에 착안을 해서 그걸 뭔가 예술적으로 표현해보고자 이런 작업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예, 다음 보실게요. 이건 이제 소개되었던 어떤 그런 건데요. 들어보실게요.
김지은과 미술관 가는 길, 김지은 아나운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제가 이거 이제 쭉 보면서 와, 정말 폭발적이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네.
이렇게 자기 작업을 사람들과 이렇게 소통하고 싶어하는 젊은 작가들이 많구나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됐고요.
네. 네.
근데 작가들이 굉장히 이렇게 좀 자폐적인 기질이 많아요. 수줍음도 많고 그래서 자기 작품을 이렇게 어디다 내놓는다는 거에 대해서 그 남이 좀 이렇게 대신 좀 해줬으면 좋겠고 본인은 이제 작업에만 열중하고 싶은데 저는 감히 이 시간에 이제 많은 분들이 작업하고 계시니까 거울은 먼저 웃지 않거든요.
음. 음. 그렇죠. 네. 음.
우리가 이제 거울을 봤을 때 제가 웃어야 거울 속에 저도 웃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 갖지 마시고 작업하시는 분들도 미술관 가는 길에 꾸준히 이렇게 하신 것 좀 올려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음.
근데 이제 변득수 씨 저의 측근으로 오해를 받았던, 그렇지만 이제는 측근이 된 <laughs>
예, 아, 변득수 씨. 너무 열혈 청취자. 무슨 스텝인 줄 알았어요.
어, 어떤 작품이죠?
제가 볼 때 이게 무슨 대패 같기도 하고.
어, 기억 안 나세요?
예? 아.
<laughs> 변득수 씨가 섭섭해 하겠는걸요.
아, 그 공포의 손톱이 바로.
<laughs>
야, 진짜. 근데 이게 지금 남녀가 연인이 이렇게 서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음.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이게 바로 거울 위에, 어, 깎은 손톱을 이용해서 남자, 여자의 어떤 실루엣을 만들어 놨는데요.
예. 음. 아, 거울, 거울. 예.
이제 그냥 이렇게 남녀로 볼 수도 있지만 조금 미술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게 바로 그 김인규 씨라는 교사가 있었어요.
네. 네.
그분이 이제 그 아내 되시는 부인이랑 같이, 음, 그러니까 누드로 이렇게 사진을 올린 게 있었어요.
네. 네.
근데 그게 이제 법의 심판을 받게 됐죠.
예.
예술 작품이.
어허.
어, 음란물에 해당이 돼서 이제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 음란이란 보통 사람의 성욕을 자극해서 성적 흥분을 유발하고 정상적인 성적 수치심을 해쳐서 성적 도의의 관념에, 어, 반하는 것이다.
음. 네. 음. 음.
그래서 음란의 여부는 표현물 제작자의 주관적 의도가 아닌 사회 평균인의 입장에서 그 시대의 건전한 통념에 따라 객관적이고 규범적으로 평가해야 한다. 는 것이 이제 대법원의 논지였는데요.
네.
저는 제가 이렇게 직접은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제 의견을. 근데 이제 둘러서 말씀드린다면 그 고야의 옷 벗은 마야라는 그림 아시죠?
예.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예.
끄덕이는 분들 계세요.
네.
그게 이제 여성의 성기가 다 드러났던 그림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때도 이런 비슷한 일들이 생긴 거에 논란이 많았는데 그때가 십팔 세기였거든요.
네.
그래서 옷 입은 마야를 또 살짝 그렸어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해를 해주는 사람들이 올 때는 옷 벗은 마야를 보여주고 그렇지 않을 때는 옷 입은 마야를 보여줬어요.
네. 음. 음.
그렇지만 지금 그것은 세계 최고의 명작으로 꼽히는 어, 그림이 됐습니다.
음.
음, 예술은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요? 권투 선수에게 적용해야 되는 룰이 있는데 권투 선수를 씨름장에 데려다가 씨름의 룰로 자꾸 적용을 시킨다면 그 권투 선수는 정당한 어떤 평가를 받지 못하는 거겠죠.
음. 음. 네. 음. 그렇죠.
예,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음.
예술에는 예술에 이렇게 법의 잣대를 과연 어디까지 댈 수 있는 것이며 그리고 그것이 도대체 세월이 얼마나 흐른 뒤까지 어, 그 법이 옳다고 법의 심판이 계속 옳다고 주장할 수 있는 것인지 잘 모르겠어요.
네. 음. 네. 음.
한번 여러분께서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 김인규 교사 두 부부의 음, 그 실루엣을 손톱으로 예.
아. 예. 예. 손톱으로 표현한. 연득수 씨는 이젠 더 이상 우리가 아마추어라고 보기에는 어려울 정도로 참 마치 김지현 아나운서가 준비해온 것 같은 그런 그 레벨의 아주 좋은 미술 작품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그 제목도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가장 순수한 것 이렇게 써주셨으니까 아마 김지현 아나운서처럼 이렇게 딱 이렇게 완곡하게 이걸 이렇게 표현하고 싶었나 봐요.
네.
네, 다음 영상은요. 어, 그 철수 영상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애청으로 알고 있는.
어머나 세상에 나는 지금까지 그냥 한 인간으로 살아왔는데 나는 가끔은 생각해보면 엄청난 자의식으로 물들어 이기심으로 세상 살아온 허약한 이상주의자였구나. 허약한 이상주의자였구나. 오늘 밤 이렇게 내 옆에 아무도 없고 탤런트 모델 얼짱 어덜트 비디오로 밤지새우네. 밤지새우네. 어머나 세상에 나는 지금까지 그냥 한 인간으로 살아왔는데.
어머나 세상에 나는 지금까지 그냥 한 인간으로 살아왔는데 나는 가끔은 생각해보면 엄청난 자의식으로 물들어 이기심으로 세상 살아온 허약한 이상주의자였구나. 허약한 이상주의자였구나. 오늘 밤 이렇게 내 옆에 아무도 없고 탤런트 모델 얼짱 어덜트 비디오로 밤지새우네. 밤지새우네.
예, 저 음악 자세히 들어보시면 어머나 세상에 그런 가사 들으셨나요? <laughs> 실제로 철수나 이런 작업, 설치 이런 광경을 통해서 내 기부한 손톱이 어떻게 쓰이는지 작업뿐만이 아니라 이런 배경적인 것들을 보일 수 있는 동영상이었고요.